앞에 더 차 있나?
도로 중심이네.
차 없네. 내 차 타러 가야겠다. 나 이거 타다 괜히 죽을 것 같아. 오토바이 타다 너무 많이 죽어. 오토바이는 안 타는 게 좋은 것 같아.
여기서 머머리판 줄게.
아직도 도트 없는 뜀담이다. 파밍이 끝나고 나니 41명이 남았다.
파밍이 끝나고 난 뒤 짠짠짠. 우리 가는 마을에 안 털려 있으면은 먹자. 여기 도트는 챙겨야지. 그래도
근데 우리 주변에 진짜 내리는 걸 못 봤어. 문은 닫혀 있는데.
안 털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손이 안 풀렸다. 손이 덜 풀렸어.
아, 연막은 줍지 말자. 연막 너무 많다. 씨, 연막 7개야. 아니, 도트가 진짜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나 이쪽 내 쪽 집 하나만 털었어. 여기 끄트머리.
응.
하, 30초 남아서 차 챙겨야 되겠다 일단.
그냥 이쪽만 털어야겠다. 씨. 들어가는 게 나을 텐데.
아, 자기장이랑 비슷하게 들어가면 돼서 괜찮아. 좀 더 가도 돼.
와. No dot.
찾았어? 못 찾았어?
No dot. 도트는 없습니다.
여기요. 도트 없나요? 아, 여기 레드 도트 하나 홀로고 있어. 홀로.
홀로, 홀로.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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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됐어. 그럼 됐어, 이제.
자기장이랑 똑같이 들어가자 이거.
이거 발차기 어떻게 하죠?
뭔가 있는지
V 점프하면서 V.
주먹 때리는 건데
아, 점프 점프.
그러니까 슬라이딩 하면서 V였나? 아무튼 그냥 때리면 주먹이고 속도 붙었을 때 때리면 발차기일 거야.
그냥 점프 V 해도 되네, 형제.
가야겠군요. 포친키로 과연 날 것인가 아니면 딴 데로 날 것인가.
일단 여기 벌판에는 우리 총 쏠 사람은 없으니까.
35명.
걔 마이크로 컨트롤입니다.
차가 밀리지도 않았는데 밀리고.
자, 이제 가운데로 가볼까요? 슬슬. 이제 가운데로 가다 보면 원이 뜨겠죠?
34명. 그렇죠?
그대로 가면 포친키구나.
포친키네 거의.
여기네? 빼박이네? 있으면 바로 쏩니다.
오케이.
저는 좀 다치긴 했다만. 아, 있다, 씨발. 안 싸울게, 이거. 수류탄 거리니까 뺄게. 뭐야.
저 내리자마자 이미 누웠어요. 수류탄 글로 간다.
이쪽으로 돈다, 하나.
응, 보고 있어.
차 붙는다, 여기.
너 살 수 있어?
어.
쟤네 우리 존재 모를 거 아니야. 새로 온 애는. 온 팀이 이겼나 본데 이거? 그치?
왼쪽으로 돈다.
얘네 우리 존재 모를 거니까.
자, 회복 좀 할게.
파밍하려고 하는 거 같거든?
저기 수류탄?
깔려고 좀만 있다가. 아직 안 온 거 같아. 왔나?
가볼까?
어, 저기 있다.
아이고.
어? 기절했어, 한 명.
한 명의 위치를 모르는데? 그러면?
일단 붙어볼게.
내가 같이 붙을게. 내가 먼저 들어갈게.
깨끗. 뚝배기가 없었네, 한 명이.
여기 8배 있다.
아, 채웠어. 아, 천만다행이다, 이거. 좆될 뻔했는데, 인생.
스르륵. 난 4배 쓸게, 그냥. 아, 혹시 스난 있어?
어, 있어, 있어. 나 그거 쓰려고, 그 뭐야. 그 미니 쓰고 있어, 지금. 수류탄.
탄도 많아서 여기. 아, 나는 내리자마자 다른 애한테 그렇게 했어. 아, 여기는 3층이 너무 안 좋아. 차 소리. <laughs> 차 제일 날라간다. 여기 쓸려나? 딴 데도 쓰는데.
완전 포친키네.
다음번 보고 차 안 써도 되겠다. 저쪽에 교회 간다. 교회 쪽 능선에서 소리 없어졌어.
일단 이 집에 한 팀 있고. 차 소리.
오토바이. 붙을 것 같은데? 교회로 붙는다. 다시아 돈다. 동료인가 보다.
교회 쪽에만 사람 없으면 옥상 올라가기 참 좋은데 여기는.
맞나 보네. 다시 한다 쫄로 지나가면서 차 총소리 나는 거 보니까.
아, 첫판이라서 너무 추워.
나도 추워. 어우, 추워 죽겠다, 진짜. <clears throat> 저기에 뭐가 볼 게 있다고. 저 좁은 곳에. 아이씨. 차 소리. 붙는다.
한 대 긁었는데?
세웠다.
저기 트럭에 들어갔어.
오케이. 어디 다시 올라가야겠다.
아웃이네. 조졌다 이거. 밀밭전이다. 미쳤다 이거.
그럼 쟤네 닦아야 되잖아.
트럭 안에 들어가 있어. 한 명인지 두 명인지 못 봤어. 한 명인 것 같거든 느낌은.
아, 오른쪽에 하나. 두 명. 트럭에 두 명 있다, 두 명.
오케이.
도핑하고 갈 준비하겠네. 아, 이거 어디로 가도 애매한데?
저기 한 팀 나왔다.
어.
아, 오토바이 탔네. 아까 저거 터트리려다 참았는데, 씨발. 터트릴걸.
차 쓰긴 애매하겠네, 우리.
연막 내가 피는 거야.
예. 일단 나도 연막 많아서 그냥 저쪽에 깠어.
이쯤이면 수류탄 달 법도 한데, 이제.
내 술탄이야, 그랬어.
건너서 나.
예. 연막 까놔서 바로는 못 쓸 거야. 연막 쟤네 까는 건가?
그런 듯? 수로 들어가면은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하고. 들어가야 되나, 그냥?
근데 안 들어가기도 애매한 것 같은데? 쟤네 나온다. 아니다, 다시 들어갔다.
일단 들어갔어.
쟤네 빼고 있어. NE 방향.
이 마을 쪽에서 오는 새끼들 제일 위험한데, 이거.
일단 보고 움직여도 될 듯? 우리 쪽이 진짜 좋아서? 150에 연막 펴져 있고.
우리 뒤에 없는 거네, 이러면? 아, 뭐야, 미쳤네?
우리한테 원 줬음. 일단 150.
오케이, 킬 뺏어 먹었고. 저기 35, 저기 저쪽엔.
저 연막 30.
저기 한 명 남았어.
개판 맞죠, 아주?
아싸, 뺏어먹었고. 저 왼쪽에 지금 끝나야 되거든. 왼쪽에 끝나야 안전하거든, 우리 지금. 왼쪽이 문제야, 왼쪽이.
일단 오른쪽으로 오는 건 내가 볼 수 있어.
연막 내가 깐 거야.
170.
어, 현우야, 너 뒤에 있다. 조심해. 아, 그거 보고 있었구나. 나 그거 쏴주.
짤.
오케이, 나이스. 나 왼쪽 그 새끼 보고 있거든, 지금. 조심해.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
지금 쏘네 어디야?
175. 내가 쏜 거야.
아, 왼쪽 새끼 문제인데, 이거.
그거 120 애들 겨다닐 거야. 저쪽 방향. 슬슬 그냥 쓰나 버릴게.
나도 다 버렸어. 지금 버리고 다 버렸어. 나 기어서 가는 중. 30초 남았어, 누나.
음.
올라올 때 연막 있어?
어, 연막 있어.
작업 쳐놓고 와야 돼, 지금 이제. 풀숲 진짜 잘 봐야 된다, 이거.
오케이.
4명 남았고.
일단은 내가 아까 찍은 데 두 명이었고.
찍은 데가 정확히 어디야?
125. 저기 차 서 있을 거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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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E 방향에. 어, 쟤네야, 쟤네야.
우리한테 오나? 오케이, 어그로 끌어. 미친놈아. 오케이, 위치 하나 알려줬고.
아, 위치 파악 다 됐다. 방금 총소리 왼쪽에 있는 거 달랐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2대2대 2야 지금.
근데 한 명 기절했고.
오른쪽 애가 기절했고.
뛰어간다, 지금.
위치 파악했어.
빼고. 아, 수류탄 있으면 던지면 따는데 수류탄이 없어.
나 수류탄 있어. 일어나서 쏘면 안 돼, 현우야.
어, 나 누워서 쳤어, 누워서. 지금 날라온 거 60방향 봤지?
아, 나 연막 같다, 씨발. 아. 아니네? 뭐야. 아, 쟤네가 던졌나 보네.
50, 50. 이제 나머지.
쟤네 끝났어. 왼쪽만 남았어, 왼쪽.
어, 50, 50.
애니 방향 발견.
나한테 수류탄 날라와.
나도.
아, 야, 앞에 있네. 아, 잘못 봤나?
한 명 기절.
라스트.
확킬. 라스트 하나.
한 명 어디지?
저 근처에 있겠죠, 어디. 저기 있다. 95도 있어, 내 기준. 내가 스마트 핑 해줄게. 아이고, 노란 핑 쪽.
확인.
나이스.
와우.